아이고, 일어나셨어요.
너 왜 그러고 있어? 이거 뭐야? 여기 어디야?
내가 알면 이러고 있겠어요? 아, 진짜 여기 어디냐? 진짜 괜히 쫓아왔다 진짜.
혹시 그쪽이 나 살려준 거예요?
아예 정신을 못 차리시네. 아저씨가 제일 먼저 왔잖아. 아, 여기 혼자 와서 자빠져 자고 있었으면서.
저 새끼를 찾아!
웃으면
해군 1대대 선박 조종수 류순호 확인 끝났어. 너네 배 고칠 수 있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어.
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무것도 몰라.
류순호! 너네 집에 아이 돌아가고 싶니?
상동지!
류순호, 이 가지 말자. 우리 다 같이 북으로 가야 하지 않겠어? 여기서 모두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은 동무밖에 없어. 나를 배수리 시작하라.
아니야, 나 아무것도 몰라. 나 아니야.
시작하라, 새끼야!
진정하시라요! 이동무 자극시키면 더 안 좋아집니다.
너네 조종수 구해올 땐 저 미친 아새끼를 데려 먹하자는 기야.
죄송합니다.
내래 니들 빙신짓거리 받아줄 시간 없다. 무슨 수를 쓰든 저 아새끼 제정신으로 만들어야
알겠습니다. 가자.
야!
아, 예!
니는 가서 먹을 거라도 구해오라.
예! 상희 동지! 이 아저씨 어떻게 할까요?
일단 두라. 협상거리든 식량거리든 써먹을 때가 있까지.
예!
저기요.
아, 왜?
석구 어떻게 됐어요? 내 옆에 같이 있던 놈 있잖아요.
석구가 뭐야? 죽었겠지. 배 뒤집어져서 살아난 사람 여기 있는 게 다야.
이나의 아이가리!
예, 가요!
석구야, 어떻게 석구 죽었어? 아, 우리 석구.
한영범이 처음 만났을 적엔 우리가 그쪽 포로였는데 이제 그 반대가 됐어. 젠장. 같은 편 다 죽고 혼자 살아서니 기분이 아주 남다르겠어.
<laughs> 아, 제가요 생명선이 길어서요 죽으려면 멀었죠.
이죽거리지 말라. 주둥이만 살아서리. 두고 보라. 앞으로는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싶을 게다.
어두운 무인도 그보다 깜깜한 내 신세 서러워
이렇게 허무하게 죽으려고 지금껏 몸살이며 살았던가. 이름 모를 외딴 섬, 내 편 하나 없는 섬, 언제 죽어 묻혀도 누구 하나 모를 섬. 다가올 시간이 무섭고 무섭지만 난 울지 않는다. 진이야, 네가 봐도 아빠 큰일 난 것 같지? 아유, 맞아, 큰일이야. 그래도 아빠 하나도 안 무섭다. 우리 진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아빠 꼭 돌아갈게. 내가 사는 이유는 아직도 날 기다리니까 돌아갈 방법만 찾으면 되니까. 나의 입과 잔머린 아무도 못 따라오니까 써먹을 기회만 찾으면 되니까. 뻥 많이 쳤어도 죽을 죄는 아닌데 이렇게 끝나면 난 너무 억울하니까. 신이 있다면 날 버릴 리 없으니까 난 울지 않는다.
형! 형! 갈라 새끼 닥쳐라!
난 울지 않는다.